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인사가 마이크가 노는지 안 노는지 되게 궁금하게 돌아갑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궁금증과 희발할 수 있는 모든 일이 같이 어울린다라고 합니다. 모든 일이 같이 어울린다라고 합니다. 모든 일이 같이 어울린다라고 합니다. 그냥 마이크가 노는 거는 확실하게 확인을 하였습니다. 얼마나 저희가 그래서 마이크가 노고 안 노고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하게 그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였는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아니 아침 방송을 하기 전 항상 그랬듯이 좀 늦었습니다만은 좋은 말과 같이 이어가는 말이 있습니다. 대중의 분노를 정하지 하기 어렵고 자신의 욕망도 이루기가 힘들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이 말에서는 우리가 뭔가에 깨달아야 될 것이 있는데, 우리는 그 말에 대해서는 대중들의 분노를 정하기 어렵고 자기 한 사람 욕망을 이루는 일도 쉬운 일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노력을 하고 안 하고에 대한 어떤 과정에서 어떤 행평을 이루어지는가 하는 것과 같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는 우리가 저 불교에서 말하는 연꽃이라는 말 아시죠? 불교의 연꽃. 그런 말을 주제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불교의 연꽃을 이루기 전에 한 가지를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 법구경이 잘 아시죠? 법구경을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진실되고 지혜로우면 덕이 높은 벗을 만나면 그와 함께 즐겁게 살고 수행을 잘해서 삶은 모든 위험으로부터 벗어날 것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혹 진실하고 덕이 높은 벗을 만나지 못한다면 마치 왕이 한번 전령한 땅을 마련 없이 포기한 듯이 홀로 자유롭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큰 코끼리가 홀로 숲속을 거닐 듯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에서 이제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는 수타니파타가 말하는 말이 큰 소리로 놀라지 않는 사자와 같이 그물에 걸리듯이 않는 말랑과 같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최고로 핵심으로 생각하는 말이 바로 그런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최고로 중요한 말도 바로 이런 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어떻게 아름답게 살아갈 것인가도 최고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방송은 우리가 항상 내 마음을 다스리고 내 마음을 고요함에 있다는 것입니다. 고요함을 만들음으로 해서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모든 일이 만사천리로 잘 돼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오늘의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 주제는 불교와 연꽃이란 말이죠. 아침에 서두에도 조금 조금 이야기를 하였습니다만 거기에서도 우리 마음을 다스리지를 못하면은 우리가 연꽃처럼 일어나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불교에서는 최고 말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생각되는 것이 뭡니까? 연꽃입니다. 그래서 연꽃을 떠오르는 만큼 바로 우리는 불교의 꽃이 기억되는 꽃입니다. 바로 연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연꽃에 대한 백합이 기독교와 깊은 인연이 있는 꽃이 그처럼 연꽃은 불교에 떨어지라고 떨어질 수 없는 꽃입니다. 맞죠? 그래서 우리는 그 연꽃을 말하면은 흙땅물에서 강하게 빛이 날 수 있는 그런 연꽃이라고 불교가 그렇습니다. 우리는 불교에서는 모든 아상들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것을 깨끗하게 정화를 시켜주는 그런 마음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연꽃입니다. 그래서 연꽃이 불교에 상징하게 된 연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연꽃은 불교의 사상에서 바로 일맥상통하는 의미와 상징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연꽃이 지니고 있는 불성을 살펴보면은 바로 우리가 말하는 처염상정입니다. 처염상정. 처염상정이라는 것은 연꽃이 덥이나 연못의 진흙 속에서 맑고 깨끗한 꽃을 피워낸다는 것입니다. 아까도 이야기하였지만은 그 연꽃이 내 마음 속에 들어가 나쁜 아상이나 모든 침착을 걸려서 깨끗하게 만들어낸다면 바로 백년처럼 하얀 우아한 꽃이 이룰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과 진흙 속에 몸을 담고 있지만은 더럽히지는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자신을 청정함을 그대로 지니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의 마음 본시 청정하여 비록 나쁜 환경 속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바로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바로 자성입니다. 바로 자성은 결코 더럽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교의 기본 교리를 비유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석가세존의 설법에는 물이 연잎에 묻지 않는다는 것이 같은 인간의 탐욕에서 바로 물들어서는 아니 된다는 설파하고 있는데 여기에 불교와 인연에 연결되는 원점을 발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개화적과라는 말이 있죠. 개화적과. 꽃이 피는 동시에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바로 꽃이 피고 나면 그것이 바로 열매로 이어지죠. 그래서 연꽃에는 항상 보통 식물과 꽃이 피고 난 후에 다음에 암술과 숙술이 수정을 통해서 열매를 맺습니다. 그런데 연꽃은 바로 꽃과 열매와 거의 동시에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와 모든 중생을 태어난과 동시에 불성을 지니고 있고 또 불성이 할 수 있는 사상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연꽃이라는 자체가 얼마나 소중하고 연꽃에 대한 내 마음의 청정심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알아야 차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연꽃은 고상한 기쁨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연꽃은 아름다우면서도 고결한 풍모를 지니고 있어 세속의 초월한 깨달음의 경지, 바로 연상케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은 곧 성인의 모습이고 바로 비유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이상과 같이 연꽃은 불교의 교리를 압축하고 있는 꽃인 동시에 부처님의 진리를 담고 있고 부처님의 초탈한 모습을 지니고 있는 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마음에 바로 저 연꽃처럼 피우고 피었으면 아름다운 모습을 대중들에게 보여주는 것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바로 연꽃이 불교에 상징하게 된 또 다른 이유는 불교의 발생과 연관된 여러 가지 설화 속에 연꽃이 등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보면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탄생하실 때에 마야부인 주위에서 오색의 연꽃이 반발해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또 부처님이 태어나서 바로 사방의 일곱 걸음을 건널 때마다 땅에서 연꽃이 쏟아나와 올라와 태자를 뜯어 바쳤다고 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연꽃이 불교의 상징으로 굳어지게 되는 데에 가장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로 이른바 부처님의 연마시중이라고 합니다. 연마시중. 그러면 연마시중에서는 우리는 고사할 것이 있습니다. 문무간에 있는 부처님의 후계자인 선정의 방법으로 오던 날 영산에서 제자들을 모아놓고 그들을 꽃을 들어 보이신 것입니다.
아무도 그 뜻을 알아보지 못했으나 오직 가섭만이 부처님의 뜬 꽃을 보고 뺑긋이 웃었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유마경에서도 이야기했었고 법화경 모법연화경에서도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부처님의 가섭을 향해 내가 법이 무엇인지 아는구나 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법통이라고 이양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법통. 흔히 이 강경을 이심전심, 이심전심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연꽃이 불교와 인연이 있는 꽃이라고 하지만은 바로 구체적으로 다시 여러 가지 상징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연꽃은 부처님을 상징을 하고 있고 또 연꽃은 오랜 수행 끝에 바로 번뇌와 바다에서 벗어나 깨달음에 이르는 수행자의 모습, 바로 비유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처님은 더러운 곳에서 처해 있어도 항상 밝은 본성을 간직하고 있는 청정하고 지혜로운 사람을 꼭 잘 연꽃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반적인 사람은 저 사람은 뭐뭐 같다라고 하지만은 바로 거기에서 연꽃이 피어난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는 보리수 아래서 깨쳐서 부처가 된 석가모니의 부처님의 인간들 보기어 호수와 연꽃으로 보였다고 하였다는 것을 알아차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어떤 것을 진창 속에 있고 어떤 것은 진창에서 나가려고 하고 있고 어떤 것은 바로 간신히 머리만 물 위에 내밀고 있는 어떤 모습 한편에 고해를 헤매고 있는 중생의 모습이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불상에서 연화대 위에 앉아 있는 것을 문맹과 어리석음의 꼭 진창 속에 살더라도 결코 더럽히지 않고 청정한 세계에 있음을 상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관세음보살의 왼손에 두 연꽃의 중생의 원래를 갖추고 있는 불성의 의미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연꽃은 절을 상징하기도 하고 고성을 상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바로 신라의 고성 연해의 영취산에 숨어 살면서 언제나 법화경을 읽고 보현보살의 간행법에 바꿨는데 뜻의 연못에 연꽃을 두세에 송이가 사시사철 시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런 곳에서 보면은 불교와 연꽃에 의하여 참된 연꽃을 찾아간다면 우리는 바로 인간의 존중성이라 바로 인간의 믿음성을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것을 확실히 느껴야 될 것입니다. 연꽃에는 또 부분마다 불교의 원리를 말하는 의미가 담겨 있기도 합니다. 바로 활짝 핀 연꽃잎은 우주의 그 자체를 상징하고 줄기는 우주의 축을 의미한다라고 합니다. 바로 연밥에는 9개의 구멍이 있는데 이의 구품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계는 연뿌리는 바로 불법성 삼보를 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연뿌리와 불교에 의해 참된 것은 바로 연꽃의 씨앗은 천년이 지나도 심으면 꽃이 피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불생불멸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바로 연꽃의 생김새를 축을 바로 중심으로 방사되는 바퀴의 살에 비켜 윤회를 상징하고 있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쉽게 이야기한다면 연꽃의 입에서 피고 난 후에 그 꽃의 8송이의 구멍이 있고 또 아래쪽에를 보면은 내의 세 개의 구멍이 거기에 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법당에 들어가서 전후 좌우를 살펴보면 눈이 가는 곳마다 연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부처님이 활짝 핀 연화좌위에는 앉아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 기단이나 양면의 백화, 천장이나 등에서는 연꽃의 그림이나 연꽃의 무늬를 바로 보기도 하고 건물 바깥으로 바로 백화 속에 나와 있기는 곳마다 연꽃 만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미러가면은 바로 앞에 들어오자마자 입구에 연꽃밭에 연밭이 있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는 모든 세상을 살아가면 연꽃에 비유한다면 바로 내 마음이 어지지 않으면 연꽃처럼 바로 뿌리가 하얗게 빨아서 모든 것을 탐된 마음을 삭된 마음을 없애고 바로 청정한 마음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연꽃을 만날 수가 있고 건물이나 지붕이나 모든 곳에 절간에 가면 모든 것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천장에 단청이나 백채, 문살 이르기까지의 연꽃의 무늬를 볼 수가 있고 종이나 북, 석탑이나 석등, 기타 사찰 주변의 석조물 등의 닿는 곳마다 바로 연꽃 무늬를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의미를 꼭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 밖에도 불교에 관련된 사물에는 연의 글자를 넣어 만든 말이 많습니다. 바로 모법연화경입니다. 바로 모법연화경과 화엄경 등 경전의 제목은 연꽃과 관련이 있습니다. 또 스님이 있는 가사의 보면은 연화라 하고 두 손을 열 손가락을 세워 모든 손가락을 손바닥을 함께 합치는 최초의 합창, 바로 행법의 연화 합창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그런 것에 대하여 알지 못하는 이것을 바로 남해 미륵암 청운스님과 함께 붓다의 법문에서는 이것을 알아간다는 것입니다. 바로 부처님의 기초의 교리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무엇인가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은 지금 설명했듯이 바로 연화라고 하는 두 손을 합창한 것이 바로 연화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바로 행법과 연화 합창이라고 하였고, 바로 극락정토의 대중의 연화지에 모여 법을 듣는 것을 연화회라고 했는데, 바로 오늘날에는 법회와 의식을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연꽃을 아예 불교의 대표의 상징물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연꽃과 같이 더러운 물을 들지 않고 혼탁한 세상을 맑히는 불자가 되도록 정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정진 속에서 헤어나고 그 정진 속에 마음을 다스리 간다면 그 연꽃처럼 우아한 마음과 우아한 꽃의 향기를 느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불교에서 어떻게 하면 부처님에 가깝게 갈 수가 있느냐라고 물어본다면 내 마음을 정화를 하여 청정한 마음을 가진다면 언제든지 부처님 곁에 있을 것입니다. 항상 부처님을 맹호를 한다면 염불공덕으로서 부처님께서 나에 와서 나의 길을 열어주고 나의 가는 길에 문을 열어서 바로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도록 항상 기쁨을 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불자 여러분, 아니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에게는 바로 연꽃처럼 우아하고 연미로운 미소를 가지고 우아한 자태로서 내 마음을 정화를 시켜 아름답고 바로 부처님 곁에 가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행복한 삶을 찾아가는 길이 바로 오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여 또 오늘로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또 오늘로부터 시작하면 오늘로부터 끝을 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행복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 연꽃처럼 바로 내 마음에 있는 삼독을 정화를 하여 바로 청정한 마음을 가져본다면 우리는 바로 만사대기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만사대기를 함으로써 우리는 끝에는 성불을 할 것입니다. 지금 현재에 만족할 수 있는 것은 소원성취나 만사대길이라고 본다면 바로 끝에는 성불로 이어질 것입니다. 지금은 현재에 만족으로 하면서 후세의 후배는 성불로 이어갈 것이라고 꼭 간직하면서 연꽃처럼 인생을 살아보시는 것이 어떻습니까? 남해 미륵암 청운스님과 함께 붓다의 법문에서는 우리가 인생이 바뀌어가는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이 바뀌면 바로 행동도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내가 원하는 바를 모든 것을 이룬다는 것을 우리는 모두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오늘은 바로 부처님처럼 살아가 보시는 것이 어떻습니까? 오늘은 부처님 같이 살아보시고 또 부처님 법을 전해보시는 것이 또 어떻습니까? 바로 전하는 동시에 내가 원하는 바를 모든 것이 만사대길로 이루어질 것을 분명히 확신한다고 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아침 방송은 빨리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행복한 삶을 위해서 오늘도 하루를 뛰어보시는 것이 바로 부처님 곁에 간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바로 부처님께서 가신다면 내 에너지를 받아서 내 에너지가 생산이 된다면 바로 만사대길로 이어지고 만사대길로 이어진다면 바로 곧바로 내가 원하는 바를 모든 것을 이루어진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라면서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자, 모두가 오늘 하루도 소원 성취를 이루시기를 간곡히 축원 발언드리면서 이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모두 다 소원 성취하십시오.